반갑습니다. 경상북도 고령군수 곽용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전국 기초자치단체장 매니페스토 우수사례 경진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지역에서 주민들에게 들어왔던 다양한 문제들을 기억하고 좋은 정책으로 풀어내고 그리고 해결하여 국민과의 약속을 지키는 일은 자치단체장으로서 최우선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고령군수로 매니페스토를 실천하여 민의를 존중하는 다-, 단체장으로 십일 년 동안 달려왔고 마지막 일 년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뜻깊은 행사를 온택트로 진행하게 되어 다소 아쉬움이 있지만은도 우리 고령군도 새로운 미래로 나아가는 그 담대한 여정에 함께 할 수 있어 무척 기쁘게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